말씀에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든지 또 무엇을 마시든지 몸을 위하여 또 무엇을 입든지 염려하지 말고 그것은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니까 너희 아버지께서 다 그것을 알고 계시니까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살아가야 할 말씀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원리요 철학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의 말씀과 그의 나라, 그의 의를 붙잡고 살아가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의 복은 절로 따라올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축복의 열쇠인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알고 그의 나라를 누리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무엇인지 그것이 막연하고 추상적이고 무엇인지 잘 몰라서 그냥 누리지 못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바로 알고 그의 나라를 누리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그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는데 그의 나라는 무엇일까? 법과 제도가 있는 당시에 로마 제국 같은 그런 나라를 말합니까? 아니면은 예수님이 이상적인 세계, 이상적인 나라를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나라가 실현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예수님의 초림은 이미 오신 하나님의 나라요, 또한 재림은 장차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이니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현재적으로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아, 성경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으니, 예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 절에 예수님을 향하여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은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의의 왕, 평강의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초림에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의 재림은 앞으로 완성될 궁극적으로 천상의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과 칠 장 산상수훈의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주된 가르침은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의 복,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의 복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의 통치, 능력, 주님의 권세, 이것이 교회에, 우리 가정에, 대한민국에, 온 우주 만물에 우리 주님의 주인 되시고 주제가, 주재자가 되시고 그분이 만왕의 왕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게 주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럼 이 세상의 나라는 어떠합니까? 어둠의 나라요, 제약과 불의의 나라요. 이 세상은 공중 권세 잡은 자의 권세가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불의함을 없애고 우리 주님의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의가 통치하는 우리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 같이 한번 우리 영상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전에는 우리의 마음이 주인이 내가 주인이고 어둠의 영이 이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나를 붙잡고 지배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바뀌어서 이제는 내 안에 어둠의 권세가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겠습니까? 전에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공중 권세 잡은 사탄의 권세에 매여서 쫓아다니고 따라다니고 거기에 지배를 당하고 미신을 섬기고 우상과 제사를 지내고 형편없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이, 내 운명이 바뀌게 된 것이지요. 내가 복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니까 내가 왜 그렇게 살았던가? 내가 왜 그렇게 어리석게 미신을 쫓고 우상을 섬기고 죄를 죄를 죄인 줄 모르고 그렇게 살았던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 이것이 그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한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전에는 어둠을 쫓아 살아갔습니다만 빛 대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마음이 기쁘고 평강이 있고 죄가 싫어지는 그런 역사가 내 안에서 실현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 주님의 다스림이, 의의 왕이 내 안에 다스리니까 욕심과 정욕과 세상적인 게 싫어지고 그리스도의 통치 안에서 내가 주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겠다. 내가 믿음대로 살아가야 되겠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선한 의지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우리 안에 이루어졌고 그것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주님의 나라, 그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수님이 모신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는 바로 그가 주시는 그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나라에 저와 여러분이 속해 있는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만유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의 통치와 지배 영역을 벗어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우주 만상이, 모든 역사가 주님의 다스림 속에 있습니다. 일반 은총으로 우리 주님이 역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 가정에도 주님이 계시고 직장과 사업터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모든 범사에 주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이 없는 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말씀하시기를 특별히 공중의 새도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고 어떻게 이 겨울을 보내고 그들이 살아가고 있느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들이 어떻게 자라는가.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했는데 누가 그렇게 공중의 새와 모든 산천초목을 자라게 하느냐. 그것도 하나님의 주님의 영역 속에 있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 우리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인정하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그러는데 그럼 우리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그럼 가만히 있으면은 하늘에서 떡이 떨어오고 옷이 내려옵니까? 또 그런 말씀은 아니죠. 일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직장에 가야 됩니다. 사업을 해야 됩니다. 생존 경쟁 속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생계를 유지하고 여러분 나름대로 계획을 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일합니다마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오늘 주님 말씀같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주인은 물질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 봅시다. 우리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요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거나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재물과 물질이 그들의 주인입니다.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그것이 그들의 마음속에 그것이 욕심을 이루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갈등을 느끼고 불의함을 행하고 허영심을 갖고 그것에 만족하며 그것을 목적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눈에 보이는 그것이 그들의 삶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주인은 눈에 보이는 물질이겠지요. 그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 속에 덧없는 인생을 돈만 보고 붙잡고 살아갑니다. 아무리 성공하고 출세하고 부귀영화를 가진다 하더라도 그의 인생은 공허할 따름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붙잡고 그들은 살아가고 있다 이 말이지요. 궁극적으로 우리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아등바등 열심히 살았지만은 전국의 산불을 우리가 다 티비를 통해서 보았지 않았습니까? 한순간에 모든 게 다 잿더미가 되어지는 거. 또 우크라이나 같은 나라는요, 전쟁으로 말미암아 산, 고향과 고국을 떠나 난민으로 떠돌이로 그렇게 살 우리의 인생이 아닙니까? 마지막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부르시게 되면 빈손으로 왔다가 다 내려가야 할 우리 인생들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주인이 누굽니까? 우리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건강도 내 소유도 가정도 모든 범사가 주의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이 오직 그의 나라, 우리 주님을 위하여, 그의 의를 위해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고 예수님은 의의 왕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님을 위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것을 마셔도 될까 고민하면서 먹어도 주님을 위해서 먹고, 아까 우리 영상을 통해 들었습니다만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우리의 삶이 오직 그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일을 결정하더라도 과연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는 일인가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떤 일을 결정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더라도 하나님 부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직장 모든 일이 잘 되게 하옵소서. 단지 우리가 기복적이고 우리가 욕심을 정욕을 위해서 기도하기보다는 기도할 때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주기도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의 가르친 기도문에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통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도 사업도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주의 것입니다. 내가 사업을 해서 돈을 벌어서 주님의 나라 복음을 위해 선교를 위해 선한 일에 힘쓰기 위해서 내가 직장과 사업을 하는 것이지, 내가 이 땅에 재물을 쌓기 위해서 우리는 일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육 장 십구 절에도 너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거기는 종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을 하느니라. 여러분, 특별히 육 장 일 절 이하에 보게 되어지면은, 육 장 일 절에 보게 되어지면은 사람들 앞에 보이려고 구제하는 것도, 남 도와주는 구제하는 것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구제해야 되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구제하지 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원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의 나라가 주의 의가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범사에 일하지 말라는 말이 알겠지요. 너희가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너희 몸을 위해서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그 말 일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겠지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라, 그의 나라와 의가 이룰 수 있도록 먼저 기도하고 일을 하라, 그 말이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만유의 주재이시고 우리의 주가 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붙잡고 그것을 내 삶의 원리로 살아간다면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본문에 보시다 삼십삼 절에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통치와 지배 속에서 이런 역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빌 게이츠가 아무리 돈을 많이 가졌어도 하나님의 사람 록펠러만큼 가지지를 못했습니다. 록펠러는 어머니로부터 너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첫 번째 삶의 원리를 붙잡고 살아가라. 네가 재물로 그걸 하나님 앞에 구별하며 선한 일에 힘쓰도록 해라. 열 가지의 어머니의 교훈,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잘 모시고 살아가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가슴에 새긴 록펠러는요, 주님을 위해서 세계 최고의 큰 최고의 자선사업가가 아니겠습니까? 록펠러는요, 무려 교회만 세운 것도 사천구백이십팔 개입니다. 록펠러는 미국의 대학을 스물네 개나 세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단지 세상 사람들처럼 이방인들처럼 먹고 사는 것, 재물을 쌓는 그 일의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목적과 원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잘 되는 우리 양구중앙교회, 그의 나라가 잘 돼야 안 되겠습니까? 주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믿는 자가 주께로 돌아오게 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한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에 귀신이 떠나가게 되고 표적이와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질 때에 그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으니 하나님 나라의 권세가 우리 양구중앙교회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서고 회개하고 주님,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내가 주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주님의 나라가 건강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그분을 주인 삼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모든 범사를 우리 주님의 통치 지배 아래 두기를 축복을 합니다. 우리 성도님 한 분은, 목사님, 내가 욕심만 가지고 살아왔다면 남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을 붙잡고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내 마음의 선한 양심에 조그만 거리낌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친 성도의 신앙의 간증 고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걸 하는 말이, 목사님, 원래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분명코 복을 주실 겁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며 믿음으로 나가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이 바로 그렇게 역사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죠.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이분은 선한 일에 힘쓰고 개척교회도 도와주고 참 신앙이 아름다워요. 그런데 되어진 모든 일을 볼 때에 하나님이 채워주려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보니까 내가 너무 간증이 되고 은혜가 되어져요. 하나님의 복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믿음대로 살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추구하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가정과 여러분의 사역하는 모든 직장 속에서 나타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 잠언 팔 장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팔 장 시작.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믿습니까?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 한번 또 영상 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들이 수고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아도 우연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심지도 않았는데, 내가 창고에 채우지도 않았는데 내가 파지도 않았는데 그게 우연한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우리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의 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붙잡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다 같이 통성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